이런 날씨의 시간입니다. 여름 휴가철인 칠월에서 팔월은 졸음운전 사고 발생률이 유독 높습니다. 특히 졸음운전은 고속도로 교통사고의 주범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전체 교통사고 치사율 평균이 십삼 퍼센트인 것에 비해 졸음운전의 치사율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네 배 차이가 납니다. 도로 위 살인행위와 다를 바 없는 졸음운전. 오늘은 모두가 즐겁고 안전한 여행길을 만들기 위한 졸음운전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창문을 열고 수시로 실내 공기를 환기해야 합니다. 장시간 운전 중 차 내의 산소가 부족해지면 뇌에 피로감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쌓인 피로감이 졸음을 유발합니다. 여기서 더 주의해야 할 부분은 에어컨 사용인데요. 더운 날씨에 창문을 닫고 에어컨을 장시간 가동하면 차 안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져 졸음운전의 원인이 되니까요. 수시로 환기해 신선한 공기로 뇌를 깨워주는 게 좋겠죠. 자, 두 번째는 껌이나 초콜릿 등 간식을 먹는 겁니다. 단 음식을 섭취할 경우 뇌 기능을 향상해 졸음 퇴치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자, 세 번째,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서 쉬어가기입니다. 쉬어가는 것은 졸음운전 예방법 중 기본 중의 기본이죠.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졸음 쉼터가 생긴 이후 교통사고 사망자가 오십오 퍼센트나 감소됐다고 합니다. 장시간 운전 시 두 시간에 한 번씩은 꼭 쉬어주세요. 자, 네 번째, 동승자와 꾸준히 대화하거나 라디오나 음악을 듣는 겁니다. 동승자와 가벼운 대화를 나누거나 라디오를 들으면 뇌를 활성화시켜서 졸음운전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장거리 운전을 앞둔 전날에는 과음이나 과로는 피하고 잠을 충분히 자두는 게 좋습니다. 또 운전하기 전에 감기약 복용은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것을 앗아가는 졸음운전. 올바른 운전 습관으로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교통문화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의 시간이었습니다.